슈퍼파워 얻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신청곡 사연 보내주시면 됩니다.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홈페이지에 찾아오셔서 참여 코너란에 마련된 오늘은 왠지 게시판에 신청곡을 남겨주시거나 콩과 문자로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실 곳은 샵 1061 우물정 1061입니다. 짧은 글 50원, 긴 글과 사진은 100원의 이용료가 들고요. 어플리케이션 콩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왠지 앞으로 도착한 사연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수찬씨. 신나는 노래 듣고 힐링하고 싶어서 좋은 노래 한 곡 신청합니다. 김수찬의 흥부가 언제 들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아우, 그냥 뭐 다른 뭐 사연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김수찬의 신나는 노래 힐링하시고 싶어서 또 제 노래를 또 신청을 해주셨는데, 원래 제가 오늘 라이브 계획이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앞서서 제 노래가 신청을 해주신 분이, 제 노래를 신청해주신 분이 계시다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은 기왕이면 물론 음원이 더 잘 나왔지만, 음원에 더 이렇게 노래를 잘 불러놨지만, 그래도 라이브의 맛이 있지 않습니까? 약간 삐끗삐끗대는 맛, 약간 그런 리얼한 맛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특별히 흥부가 언제 라이브를 여러분들에게 좀 들려드릴 생각입니다. 또 이게 또 라이브만의 또 흥 넘치는 또 그런 게 있어요. 그렇죠? 아, 말씀드린 순간 이게 부스 안에 또 대포 카메라, 철새 찍는 카메라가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좀 당황을 했습니다. 제가 왜 들어왔냐고 여쭤봤더니 제가 라이브하는 모습을 또 남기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뽀샤시하게 또 나중에 SNS에 올려주신다고 하셔서, 네, 철새 찍는 카메라를 뭐 저 정도 렌즈면은 뭐 모공까지 다 나오겠어요. 굉장히 좀 좋은 카메라를 또 가지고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성철님께서 사연 보내주셨는데, 요즘 졸음과 사투를 벌이고 있어요. 일을 해야 하는데, 운전을 해야 되는데, 정신 차려야 되는데 자꾸 졸음이 쏟아집니다. 정신 바짝 나게 박지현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신청합니다 하셨는데, 아, 이게 저도 요즘같이 좀 선선해지고 날씨가 바람 솔솔 부는 날이면 밥만 먹으면 약간 좀 졸리더라고요. 이게 뭐 식곤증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니 그냥 예전부터 조금 밥 먹으면은 다들 좀 눕고 싶고 좀 약간 좀 어디 기대고 싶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이제 자면은 사고입니다. 왜냐면 그게 바로 붓잖아요. 먹고 바로 자면 붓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부종이 살 되는 거 아시죠? 예, 전 항상 365일 부종과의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운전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졸음운전이 어떻게 보면은 용호 상박인데 음주운전하고 졸음운전, 실험을 해보니까 졸음운전이 좀 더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졸음 주의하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피곤하실 때는 요즘 졸음 쉼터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거기 차 세워두시고, 네, 좀 쉬었다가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특히나 운전하실 때 우리 또 빛나는 트로트에 문자 보내주신다고 운전 중에 문자 보내시면 안 돼요. 차를 옆에다가 가지런히 세워두시고 졸음쉼터나 휴게소에 잠시 정차해 주신 다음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빛나는 트로트의 special DJ 아시겠지만 프린스찬 김수찬입니다. 반짝이 분들의 신청곡 플레이 시간 지금부터 시작할 텐데요. 그 제목, 코너 이름 바로 오늘은 왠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사연 만나볼게요. 8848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이번에 저희 부부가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아이들 다 키우고 여유롭게 가는 여행 너무 좋으네요. 부모님도 생각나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특히 많이 생각나더군요. 아버지 보고 계시죠? 둘째 딸 잘 살고 있습니다. 사연이 소개될진 모르겠지만 신청곡 하나 띄웁니다. 현숙의 타국에 계신 아빠에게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는데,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분을 먼저 이렇게 떠나보낸다는 건 너무나 슬프고 가슴 아픈 일인데, 또 이렇게 하늘에서 아버님이 바라보고 계시다고 또 생각하시는 우리 둘째 따님, 그리고 특히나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또 아버님께서 지켜보신다고 아마 응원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효녀셨나 봐요. 또 이런 현숙 선배님의 곡을 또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 8848님의 길에 꽃길만 열리길 김수찬이 응원하겠습니다. 7491님, 오늘은 엄마 보러 왔는데 일을 너무 많이 하셔서 손목이 안 좋으세요. 이제는 일 그만하셨으면 좋겠는데 저렇게 일을 많이 하시니 지켜보는 제 맘이 너무 안 좋습니다. 죄송한 마음이 커서겠죠? 안성훈의 엄마꽃 신청할게요. 우리 엄마 함께 듣고 싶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 오늘은 유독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 다 효자, 효녀 분들이신가 봐요. 정말. 솔직히 저희 엄마도 저희 집에 가끔 놀러 오시면은 계속 이렇게 청소를 하시고, 제가 지저분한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잘 곧잘 치우는 편인데도 계속 일을 하시더라고요. 집안일을. 그래서 왜 이렇게 가만히 안 있고 집을 막 치우고 부산스럽게 그러냐 했더니, 몸도 안 좋은데 그러냐 했더니, 아, 너는 이제 밖에서 일을 하니까 집에 와서는 좀 쾌적한 환경에서 좀 쉴 수 있게끔 이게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한다 라고 하셨는데, 이거 솔직히 일을 하시는 것까지는 뭐 재밌게 하시면은 좋은데, 그 사연처럼 막 몸이 안 좋으시거나 그 일 때문에 몸이 아파지시거나 이러면 굉장히 자식으로서 슬프죠, 많이. 근데 아마 7491님이 조금 더 먼저 나서서 좀 어깨도 주물러 주시고 뭐 다리도 좀 주물러 주시고 이러면은 어느 정도의 그런 안타까움은 해소가 되리라, 해갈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